자, 오늘은 송이네일에서 500만 뷰에 육박하는 아주 인기 디자인의 naildesign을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했는지 보여드릴 거예요. 자, 처음에 컬러 믹스를 어떻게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컬러를 뭘 썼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원래는 이 컬러만 사용했었는데 거기에 이 화이트를 살짝 믹스해서 밝게 사용했습니다. 자, 컬러 믹스 해볼게요. 저는 보통 컬러들을 여러 가지 구매하거나 하지 않고 기존에 있는 색상들을 조금 믹스해서 많이 사용해요. 짜란. 살짝 밝게. 요거 무슨 컬러 사용했냐고 질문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BESSIE 컬러인데 베시에서 자, 요거 뭐지? 애쉬 베이지라는 컬러예요. 보이시나요? 여기에다가 화이트색을 조금 믹스해서 자, 오늘의 모델 연우쌤. <laughs>
안녕하세요.
연우쌤 손을 미리 연장을 해놨어요. 팁을 붙여서. 저희 샵은 원래 팁을 잘 사용하지 않는데 아크릴 연장을 주로 하죠. 근데 오늘은 빠르게 시술하기 위해서 인조팁을 시술을 했고요. 다음에 여러분들한테는 어떻게 아크릴 시술하는지 또 이렇게 인조팁 시술하는 것도 알려드릴 거예요. 자, 먼저 풀 컬러링. 자, 풀 컬러링 할 때 제가 항상 선생님들한테 하는 말, 가운데서 브러쉬를 펴서 사이드를 이렇게 바르지 마라. 이렇게 바르시면은 사이드가 굉장히 밝아져요. 그래서 이렇게 상대방 손을 돌리고 사이드는 사이드에서 이렇게 바르시는 거예요. 와, 진짜 눈이 너무 어지럽다. 이런 식으로 풀 컬러링을 먼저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장갑 끼고 하니까 너무 불편해. 저는 풀스톤 하기 전에 글리터 많이 사용하는데 글리터 바를 때는 손톱이 그냥 팔레트다 라고 생각하고 여기다 굳이 믹스하지 않고 바로 손톱에다가. 풀스톤 할 때는 글리터를 굳이 두껍게 바를 필요 없어요. 어차피 스톤으로 다 가려질 부위들이니까. 대신 스톤이 올라가지 않는 이런 사이드, 큐티클 라인 이런 데만 예쁘게 발라주는 느낌으로 얇게 펴발라주세요.
또 이거.
그래서 큐티클 라인이랑 사이드만 예쁘게. 그 나머지는 이렇게 매끄럽게 바르려면 젤 양이 좀 있어야 돼요. 글리터 양보다 젤 양을 좀 더 흥건히. 자, 큐링. 이제 클리어 작업. 클리어 작업은 매끈하게. 그리고 손톱의 능선이 아름답게. 그리고 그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풀 컬러링. 그래서 새로 떠서 정확한 하이 포인트를 만들어줘야 돼요. 하이 포인트의 위치는 연우? 여러분, 하이 포인트의 위치는 큐티클에서 프리 엣지까지의 3분의 2 지점, 요 정도. 손톱이 가장 높아야 되는 위치가 양이 있어줘야지 하이 포인트에서 연결되어 있는 스트레스 포인트를 잡아주면서 손톱이 튼튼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납작하게 시술해서 가면은 금방 부러져서 와. 근데 여기 하이 포인트를 만들어주면 이 손톱이 튼튼하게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어요. 예쁘기도 하고. 그래서 미적으로도 예쁘고 튼튼하고. 여기도 글리터. 좀 자막으로 좀 양해를 구할 수 없을까? 너무 열심히 일한 한 원장 손톱 해서. 자, 보통은 이 통젤만 사용을 하고 파일링 작업을 하지 않지만 저는 통젤 작업을 하고 파일링 작업을 또 해줌으로써 극강의 표면의 매끄러움과 칼 쉐입을 다시 잡아주고 그래서 완성도를 높여주는 작업을 해요. 자, 이렇게 매끄럽게 표면을 정리해준 다음에 마지막 top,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Top은 한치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아. 먼지 한 톨 들어가면 안 돼.
파리가 미끄러질 정도로 매끄러워야 한다고. 그리고 그래서 난 하나씩 발라. Top 하나씩 curing 할 때 바로바로 꺼내도 돼요. 한 1초? 1초만 curing을 해도 돼. 없어요. 왜냐면 top은 투명하기 때문에 빛 투과율이 굉장히 좋죠.
음,
그래서 바로 한 번에 탁 curing이 돼서 일단은 1초만 넣고 있어도 젤이 흐르는 유동성은 없어져.
음.
네, 넣어주세요. 1초인데? 그건 너무 빠르지 않나요?
아,
<laughs>
해보는 거죠.
보이시죠? 지금 표면 매끄러운 거 장난 아니죠? 이 정도는 해줘야 아, 송이네일 프리미엄 시술 받았다. 아, 그럼요, 그럼요.
지금 어차피 예약이 안 되죠? 요즘 손이네일
그럼요, 그럼요. 꽉 차서 예약 어려워요. 예약하지 마세요.
1인 광고는.
<laughs> 네, 직원은 구해요.
음,
See? 글루는 요거를 이용할 거예요. 대신 디바. 쭉 짜주고요. 바르실 때는 케이크에 크림 바르듯이 꾹 누르지 말고 표면만 요렇게, 표면만 쓱. 그 대신에 사이드까지 다 채워서 바르지 않아요. 왜냐면 거긴 스톤이 들어갈 게 아니니까.
음,
위에만 이렇게도 케이크 바르듯이 누르지 않고 표면을 쓱, 사이드 바르지 않고. 그 사이드까지 gluing을 하고 스톤을 거기까지 붙이면 손톱이 굉장히 뚱뚱해 보여요.
음,
그 다음에 스톤 질문하신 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스톤은 정품 스와로브스키. 아, 요즘 물가가 너무 올라서 스와로브스키 20% 올랐어요, 가격이.
음.
그래서 저희 샵도 스톤 가격 인상할 거예요.
풀스톤 인상 하나요?
네, 인상 좀 해야 됩니다. 20%가 올랐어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자, 저는 이런 식으로 올리는 거 좋아해요.
음,
그래야지 손톱이 길어 보이고. 이렇게 붙이고 요 사이사이는 동그란 스톤으로 요런 모서리들을 채워주면 뾰족한 부분들이 채워져서 여러분들이 걸리지도 않고 사용하실 때 편해요. <laughs> 오늘 약간 실크가 섞여 있는데 <laughs> 그건 어쩔 수 없어. 스톤 붙일 때 중요한 건 위에서 정면에서 봤을 때 뚱뚱해지지 않게. 그래서 옆은 조금 비워도 돼요.
음.
옆은 조금 비워도 되는데 이건 너무 많이 비웠으니까
아,
글루링이 너무 안 돼서 이렇게 조금 더. 그래서 정면에서 봤을 때 뚱뚱하지 않고 이렇게 봤을 때 살짝 비어있는 느낌, 이 정도. 지금 여기는 아직 작업 안 한 거, 이쪽은 작업이 끝난 쪽. 마저 한쪽을 채워볼게요. 이렇게 완성. 네. 풀스톤을 글루로 안 붙이시는 분들도 많아요. 젤로 붙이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저는 풀스톤은 글루로 붙여요. 저도 다른 아트를 할 때에는 젤로 붙여서 또 젤로 주변을 감싸서 마무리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풀스톤은 이렇게 글루로 붙일 때가 제일 예뻐요. 이 조합만 잘 하면은, 그래서 이 사이사이 빈 공간 없이 따닥따닥 잘만 붙여주시면은 그 전제하에 풀스톤은 글루로 붙일 때가 제일 예뻐요. 송이네일은 글루도 사용하고 젤로도 붙이는 거를 할 때도 있고 디자인마다 각각 다르게 시술을 해요. 풀스톤 배치는 처음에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외우시면 나중에 익숙해지다 보면 본인이 응용도 가능하게 되고, 그래서 저는 처음에 우리 선생님들한테 그냥 이렇게 외우라고 해요. 위치도 정해주고, 물방울, 플랫 물방울, 아니, 물방울, 길쭉한 물방울, 길쭉한 물방울, 길쭉한 물방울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글루 드라이 글루 드라이를 뿌려주고 조금 한 3초 정도 여유를 주셔야 돼요. 아무리 빨리 마른다고 해도 조금 혹시 실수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글루를 사용하면 백탁 현상이 생기죠. 그래서 조금 뿌얘져요. 글루 뿌리고 난 다음에 글루 하얀 게 올라오면서 백탁 현상. 그래서 한번 아세톤으로 닦아줘야 돼요. 이때 아세톤 양이 너무 많으면 아세톤이 녹으면서 이 밑에 있는 글루를 녹여서 다시 또 백탁 현상이 생겨요. 그래서 솜에다가 살짝 묻혀서 너무 많지 않은 양으로만 이렇게 닦아주시면 백탁 현상 없이 완성하실 수 있어요. 손 이렇게 해볼래요?
맞아.
오.
음.
네, 펴보세요.
흔들어 보세요. 좋아요. 다시 이렇게.
뿌이.